자, 다들 잘 들어봐라. 바라바라바라바라, 귀 좀 열어봐라. 이것이 바로 조선의 힙합이요, 이것이 바로 백성의 분노라. 여기서 저기서 소리판 열리니 정신 차려라. 이래저래 우리가 왜 불평등의 눈치를 봐야 하느냐? 금수저 잣대 계급 줄타기 한 발 삐끗하면 나고라 하네. 위에 사람들 말 좀 고와라. 허울뿐인 법보다 무거운 건 정의라. 바라바라바라바라, 잘 좀 들어봐라. 이것이 바로 민심의 외침이다. 동덕쿵 쿵덕쿵 울려 퍼지라. 기울어진 판을 오늘은 바로 잡으리라. 마음이 곧다면 세상도 빛나리. 허나 욕망은 칼, 탐욕은 독나물, 밟아 세운 탑은 스스로 무너지누나. 책상 앞에 앉으면 다 현자냐 현장. 모르는 말에 허세 그림자. 사람은 사람이라 했건만 기회가 언제나 놀 쿵쿵쿵. 우이판은 진실이요, 우리듬은 저항이요, 우리 소리는 변화라. 숨쉬는 것조차 경쟁이라 웃는 것도 숫자로 재단하니 그대들이 만든 이 사회엔 따뜻한 숨 한 조각 설 자리가 없구나. 이래저래 삶조차 광고라 하며 우리 수치로만 재지 마라. 언제든지 어디서든 인간답게 살아가고자 하노라. 어디서든 언제든지 우리의 삶을 함부로 가매기지 마라. 그대의 기준, 그대의 자태, 그게 다는 아니올시다. 에라이 소리 들어라. 백성의 말은 소리요, 백성의 소리는 시대라. 바라바라바라바라, 잘 좀 들어봐라. 이것이 바로 조선의 힙합이요, 부조리 배는 앞마당 판소리라. 바라바라바라바라, 귀 좀 열어봐라. 이것이 바로 나라님 곁에 민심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 외침이다.
불평등한 세상 위에 우리 소리만이 남으리라.
이래저래 삶조차 거짓이라 말들하며 민초의 속을 헤집지 마라. 언제든지 어디서든 우린 끝내 진실을 외치리라. 어디서든 언제든지 권력의 잔등에 올라타지 않으리라. 그대의 지배, 그대의 시선, 그게 다난 아니올시다. 에라이 소리 들어라. 백성의 말은 불꽃이요, 백성의 소리는 혁명이라. 바라바라바라바라, 잘 좀 들어봐라. 이것이 바로 조선의 힙합이요, 부패를 베는 한마당 판소리라. 바라바라바라바라, 잘 좀 들어봐라. 이것이 바로 우리 시대 진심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의 외침이다.
무너진 정의 위에 우의 소리만이 남으리라.